내고향티비 고성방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하일면에 있는 취나물 산지공판장에 나와 있습니다. 이제 추운 겨울이 지나가고 완연한 봄 기운이 느껴지는데요. 봄 하면 많은 분들이 개나리나 진달래를 떠올리실 텐데 이 봄 향기를 흠뻑 머금은 고성 취나물이야말로 진정한 봄의 전령사가 아닐런지요. 삼월 둘째 주 군정 소식 시작하겠습니다. 여성 결혼 이민자를 원어민 강사로 채용해 지역 아동들의 외국어 학습에 도움을 주고 일자리를 창출에 기여하는 등 일석이조의 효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고성 지역의 생생한 이모저모를 전하는 공룡나라 에스엔에스 기자들이 올해에도 힘찬 활동을 시작합니다. 하일면에서는 봄향기를 흠뻑 머금은 향긋한 취나물 수확이 한창입니다. 백 년 역사를 자랑하는 경남 고성군의 대표적 전통시장인 고성 공룡시장이 새롭게 태어납니다. 거류산 둘레길이 새로 마련되고 스토리가 있는 명품 둘레길로 거듭날 예정입니다. 고성군이 여성 결혼 이민자를 원어민 강사로 채용해 지역 아동들의 외국어 학습에 도움을 주고 그들의 일자리를 창출하는 등 일석이조의 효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고성군 다문화가족지원센터에서는 여성 결혼 이민자를 원어민 강사로 채용해 저소득 아동을 대상으로 삼월 칠일부터 십일월 삼십일까지 주 일에서 이 회 영어와 중국어를 가르치고 있습니다. 원어민 강사로 활동하는 여성 결혼 이민자들은 모국어를 아이들에게 가르침으로써 자신의 역량을 강화시켜 사회 진출의 디딤돌이 되는 한편 어려운 경제적 여건으로 외국어 학원에 다닐 수 없는 관내 저소득층 아동에게 영어와 중국어를 배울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해 실질적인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그냥 나중에도 더 열심히 가르치는 엄마처럼 선생님 되고 싶어요. 여기 한국 사는 거 많이 도움이 됐어요. 네, 네, 너무 행복해요.
예, 결혼 여성 이민자 원어민 강사 지원 사업은 어, 자국의 언어를 가진 여성들이 한국에 들어와서 이제 정착하기 쉽게 하기 위해서 어, 일자리 창출 일환으로 도에서 지원하는 사업입니다. 예.
다음 소식입니다. 고성의 생생한 소식을 전하는 공룡나라 에스엔에스 기자들이 올해에도 힘찬 활동을 시작합니다.
팔 일 오후 군청 중회의실에서는 이천십육 년도 공룡나라 에스엔에스 기자단 발대식이 개최돼 에스엔에스 기자단 열두 명에게 위촉장을 수여하고 기자단 운영계획과 효율적인 블로그 작성법에 대한 교육도 실시됐습니다. 여행작가와 관광해설사, 직장인, 대학생 등으로 구성된 공룡나라 에스엔에스 기자단은 삼월부터 십이월까지 문화관광, 축제, 농특산물, 맛집 등 다양한 콘텐츠를 발굴해 블로그와 페이스북 등 에스엔에스를 통해 고성군의 구석구석을 널리 알리고 소통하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오히려 알려지지 않았었으니까 정말 자연 그대로의 순수하고 그런 빛나는 곳들이 되게 많거든요.
그런 살기
좋은 정말 고성이 되도록 글 열심히 적을 생각입니다.
아, 고성 여기 진짜 보석이다. 보석이다. 진짜 사람들이 아직 모르는구나 이런 걸 많이 느끼는데 그런 걸 좀 더 이런 매체를 통해서 미디어 매체를 통해서 많이 알릴 수 있는.
이렇게 젊은이들이 요즘에 블로그나 어, 페이스북, 트위터를 이렇게 좀 필수적으로 하고 있는데 그런 젊은이들에게 보다 좀 더 알릴 수 있는.
참신하고 새로운 시각으로 고성의 생생한 소식을 전하는 공룡나라 에스엔에스 기자단은 이천십이 년 첫 활동을 시작으로 올해로 다섯 번째 기자단 활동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고성군 하일면에서는 봄 향기를 흠뻑 머금은 향긋한 취나물 수확이 한창입니다. 고성군은 지난 이월 이십오일 고성군 새고성농협이 운영하는 하일면 취나물 산지공판장에서 개장식을 갖고 본격적인 취나물 경매에 들어갔습니다.
아, 좋다. 아주 좋아. 자, 보자, 자, 아주 좋아다. 그래. 자, 보자. 너 칠천사백 원에 삼십사다. 자, 조말라면 한 뺏기 보자. 반스 한 뺏기 보자. 자, 한 뺏기 보자. 그래. 자, 그래. 자, 백구십 원에 이일육이다.
취나물은 시금치, 부추와 더불어 겨울철 농한기 쉬는 노동력을 활용해 소득을 올리는 고성군의 대표적인 다년생 작물로 봄에 파종해 시월에 밭에 옮겨 심은 후 이듬해 이월 하순부터 오월 말까지 사에서 오 회 정도 수확하게 됩니다. 취나물은 칼륨의 함량이 많은 알칼리성 식품으로 체내에 염분을 배출하는 효과가 있으며 독특한 향기로 미각을 자극할 뿐 아니라 열량도 낮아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인 식품으로 알려졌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백 년 역사를 자랑하는 경남 고성군의 대표적 전통시장인 고성 공룡시장이 볼거리와 먹거리, 즐길거리를 갖춘 시장으로 새롭게 태어납니다. 고성군은 공룡시장이 중소기업청에서 시행하는 이천십육 년 골목형 시장 육성 공모사업에 최종 선정돼 국비 등 육억 원을 지원받는다고 밝혔습니다. 골목형 시장 육성 사업은 도심과 주택가에 있는 골목형 시장을 개성과 특색을 담은 문화공간으로 조성해 주민 발걸음을 유도하고 지역경제를 활성화하려는 사업으로 이번 공모사업에 최종 선정됨에 따라 앞으로 일 년 동안 군비와 지방비 등 육억 원을 투입해 고성 공룡시장의 특화 상품을 개발 육성할 계획입니다.
진짜 우리 뭐 정부의 도움을 많이 받았습니다. 받고 해서 시장이 좋아지는데 이번에 이제 우리 골목형 시장이 또 당, 뭐 선정이 됐어요. 그래서 골목형 시장이 되면은 진짜 우리 고성에서 참 대표적인 시장을 만들려고 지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상인들이 전부 합심을 해서 정말 좋은 시장 만들려고 하고 있기 때문에 뭐 기대해도 좋을 겁니다. 좋고 정말 뭐 좋은 시장을 만들어서 우리 고성이 더욱 뭐 우리나라 전체에 공룡시장이 있다는 걸 알리고 싶어서 지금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주차장도 지금 많이 지금 좋아졌고 좋은 시장을 만들겠습니다. 합심해서.
고성군에서는 먹거리와 문화공연, 쉼터 구성으로 고객이 스스로 찾는 시장을 만들기 위해 상설무대 등 특화 문화공간을 조성하고 특화 상품 개발, 홈페이지 개발, 이벤트 개최와 홍보로 신규 고객을 유치하고 단골 고객 확보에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이천십육 년도 전통시장 공모사업에 우리 공룡시장이 선정이 되었습니다. 주요 내용은 이동형 먹거리 개발 등 공룡시장을 특성화하는 사업인데, 앞으로 이 사업이 진행이 되면 우리 공룡시장이 더욱더 활기찬 시장이 될 것으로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지난 이천십일 년 고성중앙시장에서 고성 공룡시장으로 이름을 바꾼 공룡시장은 백 년 역사를 자랑하며 고성읍 중심가에 있어 편리한 접근성에 백여 개의 다양한 점포가 입점해 있어 각종 생활 필수품을 구매하기에 알맞은 상설시장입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거류산 둘레길이 주민의 의견을 수렴해 스토리가 있는 둘레길로 거듭날 예정입니다.
고성군은 지난 팔 일 거류면 사무소 회의실에서 거류산 둘레길 조성 사업과 관련해 주민의 의견을 수렴하기 위한 설명회를 개최하고 현재 실시 설계 용역 중인 거류산 둘레길 조성 사업에 주민 의견을 최대한 반영하기로 했습니다. 설명회에서는 거류면 발전위원회 박용삼 위원장을 비롯한 거류면 이장단 등 오십여 명의 주민이 참석해 둘레길 노선 선정과 주변 자원 연계 방안을 놓고 열띤 토론을 벌였습니다. 참석한 주민들은 거류산 둘레길 방문객을 통해 지역 경제가 활성화될 것을 기대하는 한편 둘레길과 등산로의 차별성을 강조하며 면밀한 기초조사로 옛 이야기와 역사를 바탕으로 한 스토리가 있는 둘레길을 조성해 줄 것을 당부했습니다. 해발 오백칠십 미터의 거류산은 고성군을 대표하는 명산으로 지난 이천십오 년 국도비 등 칠억 원을 투자해 기존 등산로 정비를 완료하고 이천십육 년부터 이십이 킬로미터의 둘레길을 신설했습니다. 신설될 둘레길에는 삼십이억 원을 투자해 숲길 안내센터와 화장실, 주차장, 조망 휴식공간 등 편의시설을 마련하는 등 이천십팔 년까지 거류산 둘레길 정비 사업을 완공할 계획입니다. 취나물은 칼륨 함량이 높아 몸속의 염분을 배출시킵니다. 또 독특한 향기를 가져 미각을 자극시킬 뿐 아니라 열량이 낮아 다이어트에도 효과적입니다. 올해 취나물 생산 농가에서는 경매에 참여해 십일억 원 이상의 판매고를 올렸습니다. 농가 소득에도 효자 노릇을 톡톡히 하고 있습니다. 이상으로 삼월 둘째 주 군정 소식을 마치겠습니다. 박경현이었습니다.